안녕하십니까. 보험저널 최하나 기자입니다. 생보업계의 그 판매, 종신보험 판매 그 소구점이 하나, 큰 게 하나 나왔죠. 종신보험 자산유동화. 시작부터 삐끗, 보장보험 연금소득세 과세. 이거 제목을 달았는데요. 종신보험 자산유동화 제도가 시행되죠. 이게 뭐냐면은 사망보험금을 연금으로 받을 수 있다는 거예요. 종신보험을 사망보험으로 치환하면. 대단하죠. 이 단기납 종신이 약간의 그 저축성의 성격이 있다 보니까 해지환급률 경쟁으로 해가지고 지금 많이 팔리고 있었잖아요. 근데 이제 이거는 이제 그 금융당국이 이제 대놓고 종신보험도 연금으로 받을 수 있다. 이게 대놓고 이제 제도를 인정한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지금 종신보험으로 종신보험 판매 보장성이잖아요. 보장성 판매로 그 판매 수수료도 일반 연금보다 높은 데다가 여기에 이제 그 나중에 연금으로 또 받을 수 있다 보니까 이게 이제 그 보험영업 시장 생보, 특히 생보 쪽에서는 소급 포인트가 하나, 종신보험 소급 포인트가 하나 생긴 거죠. 일단 내용 좀 들어가 볼게요. 종신보험 사망보험 9억 미만은 연금처럼 매월 수령 가능하다. 이게 이제 조건인데 밑에 얘기할게요. 그냥 부제 먼저 있고요. 세무당국은 종신보험 유동화 9억 이내에 그를 연금으로 받으면 연금소득세를 3.3에서 5.5 과세를 추진하고 있고 결론이 났어요. 그 다음에 소득세법 개정 전 연금 전환 옵션 종신보험은 비과세를 유지한다. 이거는 지금 예전에 지금 종신보험도 연금 전환이 있잖아요. 기능을 하면 이제 비과세 기능이 있다는 말을 제가 써놓은 건데 일단 내용을 좀 들어가서 살펴보겠습니다. 금융당국이 이게 원래 3분기 쪽으로 했는데 조금 늦어진 감은 있어요. 올해 안에는 시행되고 본격화 될 겁니다. 종신보험 유동화, 자산 유동화 제도, 이게 사망보험 유동화 제도, 사망보험금을 연금으로 유동화해서 쓴다. 이런 의미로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시작부터 엇박자. 왜 엇박자라는 단어를 제가 썼냐면요. 이게 종신보험의 연금 전환을 특약을 옵션을 제도를 선택하면 비과세를 해요. 종신보험이 이제 보장성이다. 근데 이제 금융당국이 종신보험의 자산유동화 제도를 시행하면서 이걸로 해서 연금으로 받을 수 있다고 치면 <clears throat> 연금보험도 그 연금으로 받으면 연금 소득세를 내듯이 이 그 종신보험으로 들어서 자산유동화를 조건에 맞춰 신청하면 이것도 연금에 준한다. 그래서 연금보험료를 연금에 대한 소득세를 부과하겠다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약간 이제 요걸 생각 못했던 것 같이 연금소득세 그 기존의 연금 전환 특약처럼 종신보험의 비과세를 되는데 자산 유동화를 시행하면서 제도를 시행하면서도 연금소득세 없이 연금을 받을 수 있기를 기대한 사람이 일부 있었을 거예요. 근데 이제 그거는 금감원이 금융당국, 세무당국이죠. 세무당국이 인정을 안 했습니다. 일단 내용 볼게요. 유동화의 대상 및 조건. 종신보험 유동화는 원래 사망보장을 전제로 한 계약에 발생하는 미래 현금 유동을 연금이라는 유동자로 전환한 제도다. 대상은 2090년 중반부터 금리 연동형 종신보험이고요. 변액종신, 금리 연동형, 금리 확정형만 대상이고 금리 연동형 단기납 종신은 제외합니다. 신청 조건은 만 65세, 보험료가 완납 또는 계약기간 10년 이상, 납입기간 5년 이상이 돼야 되고 계약자와 피보험자가 동일하고 대출이 없어야 돼요. 그 다음에 유동화 한도는 90%, 내가 보험금의 90%. 왜 그러냐면 이 계약이 유지돼야 되니까요. 이걸 다 뺐으면 뭐 계약이 보장이 없는 상황이니까 이게 계약은 유지된다는 거예요. 이게 보험사는 좋죠. 계약은 유지되고 연금으로 해서 계약 유지를 늘고, 보험사 좋습니다. 보험사에 상당히 유리할 거로 보여지고 킥스비 외연직에 긍정적인 효과를 가져올 거라고 보여지고요. 이 선택이 두 가지가 있어요. 연금형과 서비스형. 연금형은 9억 미만에서 매월 연금을 수령한다. 그러니까 이제 내가 낸 돈 대비 이제 연금 수령이 가능한 거죠. 그 다음에 남은 사망보증 유족에게 귀속되는 거고요. 아까 말했죠? 10%, 90%는 뺄 수 있으니까 10% 이상은 사망보험을 받는 거죠. 그러니까 계약이 유지되는 거예요. 계약 유지되고, 그 다음에 서비스형은 요양간병 건강관리 서비스를 받는 경우는 이제 그걸로 대체할 수 있는 거예요. 근데 중요한 건 지금 현재 이 자금이 연금 소득세를 문다는 거죠. 아, 이거 좋다. 종신보험 판매할 기회가 왔다. 거리가 됐다. 이렇게 했는데 이제 이게 소득세법 시행령에 따라서 분할 수령하는 보험금에 해당하는 연금소득으로 간주되면서 이게 이제 연금소득세가 붙게 된 겁니다.
읽어볼게요. 그 세무당국은 연금 형태로 수령할 경우 보장성 보험이라도 저축성 보험으로 판단해 과세한다는 방침이다. 1,500만 원 이하인 경우 3에서 이게 나이대별로요. 55세, 65세, 55, 5.5, 70세, 79세 4.4, 80세 이상 3.5. 이 연금소득들을 물게 하겠다는 거죠. 그리고 이거를 넘을 경우 그 금액을 1,500만 원을 넘을 경우는 이제 종합과세로 해서 이렇게 분리과세를 하겠다는 거죠. 이렇게 연금에 대한 부분이 이게 이제 아닙니다. 그게 결국 이제 현재 그 종신보험의 연금 전환을 통해서는 비과세를 받는데, 이거를 종신보험의 사망보험 유동화 제도를 통해서 연금을 받게 되면 이 3.3에서 5.5를 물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연금액이 좀 줄 수는 있죠. 비과세인 연금 전환에 따라서. 근데 이제 제도가 귀착되면 60, 뭐, 그, 이게 딱 연금액이, 이걸 뭐, 어떤 연금이든 연금소득세 물어야 되니까, 공제받은 연금에 대해서는 미리 공제받은 이 소득세를 물어야 되니까, 이 부분에 대한 이 없는 연금전환, 종신보험 연금전환 특약과의 그 세율 차이로 인한 약간의 민원 가능성은 있어 보여요. 이게 유동화 제도가 자산효율 수단으로 나왔는지 아니면 종신보험을 가입한 계약자에게 더 그 노후자금을 위한 제도로 나왔는 그 두 가지 기능이 있는데, 일단 두 가지 기능이 있대 계약자한테 연금소득세를 물리는 부분이 좀 안타깝다, 이런 얘기죠. 근데 세무당국도 그걸 알았어요. 과거 판매한 종신보험 연금 옵션이 부과된 상품에 대해서는 미리 부과됐잖아요. 이렇게 비과세 하겠다고. 이거는 어쩔 수 없죠. 비과세를 해야죠. 이게 어쨌든 기존 연금 종신보험을 들어가지고 무작정 사망할 때까지 기다려서 내가 사망한 다에만 곧 그 유족보장의 이런 개념이 아니라, 내가 나이 먹으면 대부분 55세 이상, 70세 이상, 80세 이상 이렇게 구분해서 나이대에 의해서 내가 낸 보장성 보험이 종신보험을 생전에 연금으로 받고 일부 이제 세금을 냅니다. 받고 쓸 수 있게끔 만든 거죠, 출구를. 그 돈이 이제 막 그 종신보험, 사망보험금이 있다 보니까 과거 상품은 지금처럼 단기납 종신처럼 환급률이 높지 않았잖아요. 이게 돈이 또 해지하면 손해가 크니까 이런 부분에 대한 그 리스크, 그 손실을 없애면서 내가 낸 돈의 90% 이내에서 돈을 뺐을 수 있다. 이런 장점이 있는 거예요. 종신보험 자체가. 단기납 종신의 일부를 제가 보기에는 대체하리라고 충분히 봅니다. 왜 그러냐면 단기납 종신은 그 시점에 해지 환급률에 비과세를 의미가 있지만 이게 이제 연금을 지금 선호하는 추세거든요. 왜 그러냐면 지금 현재 그 국가가 그 국민연금이나 이런 부분이 올로 많이 많이 받는다고 하더라도 일정 한도 특별히 없으면 다 200 언더잖아요. 200 언더다 보니까 이제 국민들의 그 연금에 대한 수요가 늘어난 건 사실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보장도 세게 받고 연금도 받을 수 있는 이 상품이 이제 단기납동신의 종신의 이유를 어느 정도 커버할 거라고 보여지고요. 일단 한 가지 딱 큰 보장성 보험의 종신 해전, 또 세금이 붙는 다음에 붙는 거에 대해서는 종신보험의 연금전환 옵션, 연금전환 옵션에서 비과세와 약간 일부 차이가 있지만 충분히 시장 여력은 있다고 봅니다. 왜 그러냐면 나이 먹은 사람들 있잖아요. 50대 사람들이 사망보장과 이퀄로 그 생전에 내가 연금 서비스를 받을 수 있다면 세금 조금 내더라도 그 효과가 충분히 그 어필이 될 수 있다고 보거든요. 일단 어쨌든 지금 생보업계에 화두가 없는 가운데 생보업계는 늦어도 4분기 내에 종신보험 사망보험 유동화죠. 어떻게 보면 종신보험 자산 유동화를 시행하는데 시작부터 삐끗했다는 건 제가 말한 건 저거예요. 연금소득세 이분이 일부 좀 안타깝다 이런 의미로 이해해 주시고요. 어쨌든 생보시장에는 마케팅 툴 하나가 생긴 꼴입니다. 종신보험 쪽에 단기납 종신이 수익성 이슈로 약간 판매를 꺼려하는 그 틈에 이 종신보험 자산 유동화가 일정 부분 종신보험 판매에 기여하리라고 보여집니다. 이상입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